아, 12시 56분에 도착했습니다.
지금 어디 계세요?
글쎄 모르겠습니다, 지금.
직접 신영철 비서실장 통해서 공보관님께 직접 온 거예요?
예. 예, 그 기자님들한테도 도착했을까요? 저기, 지금 뭐, 우리 취재보는 기자님들.
화면이 안 나와요.
우리 내가 봐서는 우리 취재보는 기자님들한테 많이 왔을 것 같은데?
비서실장이 보낸 거죠?
예?
비서실장이 보낸 거죠?
예, 전 비서실장이 보냈어요.
현재 안 전 지사님 소재는 우리 알고 계시는 연락은?
모르겠어요. 모르겠습니다. 전혀 모르겠어요. 예, 맞습니다. 지금 왔지? 다 왔어요, 저렇게.
연락도 전혀 안 돼요?
전화는 통화가 될지 모르겠습니다.
안 전 지사님,
안전지사님은 전혀 안 되고.
신영철 비서관은 지금 통화가 돼요?
그냥 됩니다, 실장. 아, 오전까지, 지금 이제 제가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, 지금은 이런 상황이라
혹시 사태 이후에 안 전 지사하고 통화하신 적 있으세요?
없습니다.
만나신 적 전혀 없고요? 어디 계신지 전혀 모르나요?
예, 전혀 없습니다. 예, 전혀 모릅니다, 저도.